마음 챙김은 현재 순간에 존재하고 완전히 참여하는 수련입니다. 정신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을 개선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마음 챙김을 일상생활에 통합하는 몇 가지 실용적인 방법입니다. 첫째, 하루 중 조용한 순간을 위한 시간을 만드십시오. 바쁜 일상 속에서 조용한 시간을 갖는 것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평화를 가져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몇 번 심호흡을 하거나 앉아서 명상할 조용한 장소를 찾는 것처럼 간단할 수 있습니다. 달라이 라마가 말했듯이 당신이 사랑에 의해 더 많이 동기부여될수록 당신의 행동은 더 용감하고 자유로워질 것입니다. 둘째, 마음 챙김 호흡을 연습하라. 심호흡 운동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매일 몇 분 동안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호흡에 집중하십시오. 이것은 앉거나 서서 또는 걷는 동안에도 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. 그 순간에 온전히 현존하기 위해 감각을 발휘하십시오. 주변의 광경, 소리, 냄새 및 질감을 확인하십시오. 이것은 자연 속에서 마음챙김 산책을 하거나 음식의 맛과 질감에 주의를 기울여 맛있는 식사를 음미하는 것처럼 간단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감사를 실천하십시오. 크든 작든 매일 시간을 내어 인생의 좋은 점에 감사하십시오. 이것은 일지 작성, 명상 또는 단순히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이 감사하는 것에 대해 생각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말했듯이 아침에 일어나면 살아있다는 것, 즉 숨쉬고 생각하고 즐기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특권인지 생각하십시오. 다섯째, 마음 챙김 운동을 하라. 요가, 태극권 및 기타 형태의 마음 챙김 운동은 신체적, 정신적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관행은 몸과 호흡에 대한 인식을 장려하여 마음 챙김을 촉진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기 연민을 실천하십시오. 자신에게 친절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베푸는 것과 같은 보살핌과 친절로 자신을 대하십시오. 여기에는 휴식을 취하고 기쁨을 주는 활동에 참여하고 자기 관리를 실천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 작가이자 교사인 잭 콘필드가 말했듯이 당신의 연민이 당신 자신을 포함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불완전한 것입니다. 마음 챙김을 일상생활에 통합하려면 연습과 인내가 필요할 수 있지만 그 이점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 그 순간에 온전히 존재함으로써 정신 건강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더 큰 행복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선사인 틱날 헨이 말했듯이 현재의 순간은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주의를 기울이면 보게 될 것입니다.